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신국 TV 대표 영매사 허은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들입자 특수비방 가르쳐드린 거 있죠? 돈비방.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셨나 봐요. 그래서 그 문의가 여러 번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신국 본원 현관문 위에다가 제가 직접 해서 잠시 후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셨던 분들 이거 꼭 보시고요. 그대로 따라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대문에다 붙이냐, 중문에다 붙이냐, 뭐 현관에다 붙이냐 이렇게 하셨는데 상관이 없습니다. 대문에 붙이셔도 되고요. 중문에 붙이셔도 되고 현관에 붙이셔도 됩니다. 저는 현관에 붙이겠습니다. 현관에 이렇게 부적이 있는 분들은, 이미 붙여져 있는 분들은요, 그 옆에다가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이쪽 방향에 붙이셔도 됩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저희는 이 공간이 화면에서 보다시피 좁기 때문에 천장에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입자 모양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면 사람 인자가 되겠죠? 이렇게 붙이시면 안 됩니다. 요렇게 사람 인자 말고 들입자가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 저희는 천장에 붙이겠습니다. 지금 천장에 안에 꼬리가 안으로 들어가게 붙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이십시오. 그리고 부적은요, 오른쪽에는 여러분이 보실 때 오른쪽에 당첨부를 붙입니다. 또 왼쪽에는 임금왕자를 붙이세요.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잘 이해가 되셨나요? 많이 궁금해 하셨죠? 제가 직접 저는 했었어요. 그런데 다시 보여드리느라고 저희 그 본원에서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고 이제는 다시 전화나 문자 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고 꼭 처리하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어떻게 처리를 또 후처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면은요, 2018년도 무술년 한 해를 붙여 놓으세요. 그리고 12월 달에 가서 띄십시오. 다 띄세요. 띄셔서 당첨부, 임금왕자, 들입자 부적 다 띄세요. 그래서 속에 있는 돈은 찹쌀을 사세요. 찹쌀을 사서 여러분들이 드시는 식량을 섞어서 밥을 해서 드세요. 그럼 어떤 분들은 또 이러시더라고요. 돈이 없는데 그걸 다 찹쌀을 사야 됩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다 사야 됩니다. 다 사서 찹쌀로 꼭 식사를 하십시오. 그래야 건강하고 재수가 있습니다. 후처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러고 겉에 싸져 있던 종이와 부적은 꼭 태우십시오. 바깥에다가 대문 밖에 태우셔야 돼요. 그리고 이 특수비방은 2019년도에는 이 영상을 다시 하지 않겠습니다. 다시 여러분들은 다시 하세요. 2019년도 1월 달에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또 이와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아직까지 못하신 분들 안타깝죠? 이 좋은 특수비방을 못하셨으니까. 그렇다면은 설날 하셔도 되고요. 음력으로 1월달 안으로만 하십시오. 그러셔도 효과는 봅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기치 못한 이사가 있대요. 갑작스러운 이사가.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문의를 하셨는데, 그럴 때는요, 아까 가르쳐드린 대로 찹쌀을 해서 드시고 식사를 해서 드시고 또 부적은 다 띄어서 태우십시오. 그리고 올해는 하는 게 아닙니다. 내년에 2019년도에 가서 하십시오. 그러셔야 됩니다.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이사간 곳에 하는 거는. 다음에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당첨부 한자가 뭐냐 뜻이. 부적일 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재수 있으라고 부적을 해드린 건데 그거를 한자 뜻이 뭐냐 이렇게 물으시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러니 특수비방을 제대로 하셔서 2018년도 무술년에 재수 많이 보시고요. 여러분 대박 나십시오. 감사합니다.